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Fabrication of Lithium Metal Anode Based Sacrificial Dopamine Layer for Stable Interface with Lithiophilic Diffusion에 대해 발표할 성균관대학교 화공과 유필진 교수님 연구실 남세진입니다. 최근 전기자동차 및 고용량 에너지 시스템에 대한 요구가 증대하면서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신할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연구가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리튬 메탈 배터리는 삼천팔백육십 밀리암페어 per 그램이라는 높은 용량과 낮은 환원 전위로 인하여 차세대 배터리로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리튬 이온 배터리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은 효율로 주행거리 확대 및 차량 경량화를 위한 에너지 절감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충방전 시 리튬 표면에 생기는 dendrite의 형성과 부피 팽창 문제를 해결하고자 고체 전해질의 사용, 계면 개질 등 다양한 방법들이 고안되었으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리튬 메탈의 fabrication이 필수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불균일한 dead 리튬이 모여 생기는 dendrite를 방지하기 위하여 안정적인 에스이아이층을 형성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lithiophobic한 니켈 폼에 도파민을 코팅하여 이를 리튬 infusion substrate로 사용하고자 하였습니다. 기존 연구 방식은 리튬 메탈의 fabrication을 위해 리튬과 반응성이 있는 물질들을 사용하여 결과적으로 셀 구동 시 불필요한 반응을 만들어냈고, 전해 고갈과 이에 따른 쿨롱 효율의 감소 및 용량의 저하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알칼리 금속과 페놀류의 특이한 반응성을 이용하여 불필요한 반응을 방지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리튬 메탈은 페놀류와 반응 시 aromatic ring에 붙어 불안정한 상태를 한번 만들고 유기물을 산화 분해시킨 후 aromatic ring으로부터 떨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는 상온에서 반응이 일어날 정도로 자발적인 반응이 경우가 대다수이며, glove box와 같이 비활성 환경에서 반응이 일어날 경우 리튬은 유기물을 분해시킨 후 환원되어 떨어지게 됩니다. 즉, glove box 내부에서 리튬 금속이 녹는 점인 백팔십 도를 넘기게 되면 도파민이 분해되기 전의 온도까지 lithiophilic한 성질을 띠기 때문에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에 흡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즉, glove box 내부에서 리튬 금속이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에 흡수가 일어나고, 이러한 진행이 되는 상태에서 도파민의 분해 온도를 넘기게 되면 리튬은 metallization 되어 떨어져 나갈 것이고, 유기물은 가스 형태로 빠져나감으로써 셀 구동 시 생기는 불필요한 반응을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실험을 진행하기 위하여 우선적으로 니켈 폼에 도파민을 코팅하였습니다.
용매로는 무극성인 에탄올을 사용하였고 알칼리 조건을 만들기 위하여 hexylamine을 사용하였습니다. 이후 glow box 내부의 hot plate를 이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는데요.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을 녹은 리튬 위에 올림으로써 리튬 metal의 infusion을 유도하였습니다. 육안으로 관찰했을 때 녹은 리튬 metal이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에 잘 흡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half cell test를 구동한 결과 리튬 메탈, 니켈 폼, 그리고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을 비교했을 때 우수한 사이클 안정성과 쿨롱 효율을 보였습니다. 또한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보시면 symmetric cell을 통해 polarization을 측정하였는데요. 두 샘플 대비 저희가 최종적으로 만든 도파민이 코팅된 니켈 폼의 경우 매우 낮은 overpotential 값을 볼 수 있었습니다. 추후 니켈 폼에 흡수된 리튬을 흑연을 상대 전극을 이용하여 cell test를 진행하려 하고 있으며 성능을 확인한 후 리튬 황 배터리에도 적용하고자 합니다. 기존 리튬 metal은 셀 구동 시 생기는 dendrite로 인하여 이론 용량인 삼천팔백육십 밀리암페어 per g을 온전히 사용하지 못한 채 낮은 효율과 사이클 안정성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험과 같이 도파민을 코팅한 니켈 폼을 사용하여 리튬 메탈을 음극으로 사용할 경우 안정적인 에스이알층을 형성함으로써 dendrite의 형성을 억제할 것이고 높은 안정성과 용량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저는 본 연구에서 리튬 메탈 배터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니켈 폼 자체는 lithiophilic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 없지만